또 공놀이에 시간 낭비하고 있네. 짜릿하고 폭발적인 스피드! 절대 멈출 수 없어! 어떤 장애물도 요리조리 빠져나갈 거라고! 흥, 혼자 달리는 게 더 좋다고. 푸, 발로 직접 뛰겠다고?
어서 나와. 밖에서 놀자. 아침엔 상큼한 오렌지 주스. 아침엔 상큼 비타민 팡팡. 기운나지? 상큼해도 달콤할 수 있다는 걸 믿어. 하늘 위에 높게 떠오른 테니스 공을 봐.
난 피로를 느껴본 적이 없어. 가끔은 기분 전환도 괜찮겠지. 가끔은 밖에 나와볼까? 너무 쉬어서 침이 고인다고? 이런.
더위를 먹는다는 건 말도 안 돼. 더위를 먹는다는 건 더위를 먹는다는 건 오렌지 맛 쿠키랑 같이 싸울 수 있다면 서로 좋아하다 보면 닮는데요. 최고의 경기를 보여주겠어. 최고의 경기를 더위를 먹는다는 건 바닷가에서 제일 매력적인 건 나!